어, popping을 할 때 가장 잘못된 예가 삼두근만을 써가지고 popping을 하려는 사람들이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죠. 이런 게 그런 게 아닌데 보통 삼두근을 잘하기 위해서는 액팅이 필요합니다. 액팅이. 액팅이라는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크게 팔꿈치가 돌아가죠. 그렇기 위해서는 팔이 쭉 펴져 있어서는 안 됩니다. 살짝 굽힌 상태에서 자연스러운 팔 모양을 유지한 채 다른 곳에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삼두근에만 단계에 따라서 팝을 hitting하는 경우가 있고 유지하는 경우가 있어요. 또는 인사이드 액팅을 줘서 아까처럼 팔꿈치를 돌려서 액팅하는 것과 약간 다른 질감의 popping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손목 팝인데요. 손목 팝은 자칫 잘못해서 손 모양이 흐트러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건 당연한데, 자, 여기를 누르면 손이 이렇게, 손 모양이 이렇게 찌그러지죠. 아, 신경이 연결되어 있고 근육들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힘을 주기 위해선, 근육에 힘을 주기 위해선 당연히 그런 손 모양이 나오지만, 이제 훈련을 통해서 다양한 손 모양을 취할 수 있도록 계속 근육 단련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손, 손목 팝 같은 경우에는. 자, 여기를 주목을 하는데요. 이 부분을. 손목 팝을 제대로 주고 있다면 이 팔 부분에 가장 힘이 많이 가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. 자, 손목 팝은 손목을 잘못해서 오토바이 타는 것 마냥 이런 손 모양을 유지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빨리 버리셔야 할 나쁜 습관입니다. 자, 자연스러운 손 모양. 어떤 손 모양이 나오든지 팝은 유지된 채 어떠한 손 모양이 나와도 상관없습니다만 이런 손 모양이라든지 이런 손 모양 같은 경우에는 지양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손목 팝을 줄 때는 그 털지, 반동을 이용해서 털어갖고 다른 힘을 이용하지 말고 순수하게 근육과 액팅만을 이용해서 연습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E T 이 번
If you didn't know, it's all about.